안녕하세요. 마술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술을 한번 볼 건데요. 통마술입니다. 자, 이쪽에 지퍼가 있어요. 마술의 지퍼 있는데요. 이렇게 빼줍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보신 대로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손도 다 뚫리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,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리고 이거를 닫아줍니다. 이 지퍼, 마술의 지퍼를 닫아주시고요. 이거를 한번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손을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, 아무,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노란 색깔이 나오고요. 노란 색깔 천이 나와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아무것도 없는 걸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거의 이렇게 해서 이거를 넣고 이거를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렇게 다 티가 나요. 아무것도 없잖아요, 지금. 아무것도 없는 상태잖아요, 지금. 아무것도 없잖아요. 자, 그리고 빨간 색깔을 꺼내주십니다. 자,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역시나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, 제가 이걸, 이 두 개를 넣었는데요. 신발끈 두 개를 넣었단 말이에요. 자, 이거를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까묶어, 까묶어, 까묶을게요. 자, 묶었어요. 이렇게 세 번이나 묶었거든요, 지금. 엄청 까묶었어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지금 묶은 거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주스 마술이 뿅 해주시고 이거를 바로 꺼내줄게요. 바로 이렇게 앙 해줄게요. 바로 꺼냈어요. 진짜 바로 꺼냈어요. <gasps> 무슨 일이야. 풀려있잖아. 풀려있어요. 풀려있죠? 풀려있죠? 자, 그리고 다시 묶어볼게요. 이거를 넣고 이렇게 해서 흔들어줄게요. 흔들어주고 이렇게 흔들어줄게요. 그리고 바로 꺼내볼게요. 이렇게 다시 하는데 묶였어요. 묶였어요. 이렇게 묶였습니다. 자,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, 참. 난 너를 지켜보고 있다.